8만 평 임야입니다. 계획관리가 그중에 13,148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시가 4억 7,136만 7,140원이고 시가는 12억에서 23억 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매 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고요. 유료 컨설팅 가입비 입금하신 회원님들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십시오. 문자 하지 마세요. 정보 달라 금지입니다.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영상은 매일 밤 7시에 공개되고 그 전후로 일주일에 40개, 50개 올라가는 대한민국 최다 압도적인 숫자 임야 영상 올라가고 있고요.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10,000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하는 전문적으로 들을 수 있는 내용을 제대로 설명드리는 대한민국 최고 임야 전문 채널이에요. 이런 정보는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시는 겁니다. 문자로 질문하세요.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시는 방법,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세요. 회원가입 수락되면 다 통화 가능합니다. 네, 땅 모양 저렇게 생겼고요. 나라 땅 지적상 도로에 또 있습니다. 건축 가능한 땅이에요. 요게 능선 날등이고 위에 저수지를 바라다 볼 수 있고요. 여기 고압선 지나갑니다. 일부 선화지예요. 예, 여기 고압선 지나가는 일부 선화지입니다. 앞부분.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입니다. 땅은 요겁니다. 아주 완만해요. 예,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여기 나라 땅 지적상 도로 나라 땅 또 있기 때문에 건축 가능하고요. 땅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굴곡이 졌는데 이런 거 다 깎아버리면 평지로 만들 수 있으면 깎을 수 있으니까 7분 능선 아래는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낮은 임야에 완만합니다. 물건지 능선에서 뒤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사방이 다 나오는 땅입니다. 사방이 다 나오는 땅으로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 들어오고요. 건축 가능합니다. 환경 등급은 2등급지와 1등급지인데 요 1등급은 군집구조의 안정성과 연계성으로 볼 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저런 거. 환경 1등급 해결하지 못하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그런 거 다 해결해 드려요. 도움 드려요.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8만 평 임야입니다. 계획관리 13,147평 있습니다. 이 땅 가로 786m, 세로 783m입니다. 평균 경사 20에서 25도, 완만한 임야예요. 땅의 굴곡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거 뭐 다 깎아버릴 수 있으니까 7분 능선 아래는 다 쓸 수 있는 땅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개발허가 30도까지 나옵니다. 69% 개발 가능한 인구 감소 지역이에요. 인구 감소 지역, 산지전용 허가 특례 지역으로 경사 25도에 5도 추가 30도까지 저 굉장한 겁니다. 임목은 150에 30추가 180까지, 표고는 50에 10추가 60까지 산지전용 허가 완화되는 지역이에요. 산사태 등급은 3등급 57, 예, 무너질 염려 없습니다. 경사가 한 요 정도 되는 완만한 임야예요. 이렇게 능선 날등이 내려가면서 그 옆에 측면이 그런 식으로 볼록볼록 해서 경사가 좀 있는 것이지 경사는 낮은 임야입니다. 강수량은 1200에서 1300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지역이고 온도는 11도에서 12도, 마이너스 17도까지 내려가고 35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사양토예요. 물빠짐 좋고요. 심활 혼효림 그리고 참나무, 79,384번이 있고 숲가치 333억 원, 소나무 조경수로 팔 수 있는 나무 32,079번이 있고 조경수로 1조 6,040억 원, 솔잎 401억 가능하겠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2천만 원 훌쩍 2010년 기사입니다. 당시에 40cm 찌들목 2천에서 3천만 원에 브랜드 아파트 대기업 조경수로 납품가였는데 지금은 16년 지났고요. 2배 이상 올라서 4천만 원에서 6천만 원 합니다. 지금 지름 1cm당 소나무 조경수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납품가는 100만 원에서 150만 원입니다. 조경은 법적 의무로 아파트 공사비 2에서 3% 들어가고요. 분양가 자율 후에 차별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브랜드 아파트 조경 담당 임원을 두고 심혈을 기울이는 분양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고양시 일산 자이아파트 소나무 값을 500억 투입하고 분양 완판했습니다. 전국 소나무 분포로 오늘 물건 송이 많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먹을 수 있죠. 증류하면 귀한 약재로 쓰입니다. 이 땅에 소나무 1조 6,441억 있습니다. 그래서 혼효림 참나무 합해서 숲의 가치는 1조 6,774억 원입니다. 탄소권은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9,969만 원이에요. 가장 낮은 고도 여기입니다. 182, 가장 높은 고도 여기 222, 220, 고도차 88m, 아파트 층수로 36층 높이, 직선으로 621m에 14.17, 예, 이렇게 완만한 구릉지 정도 되는 경사예요. 땅의 길이를 보면 132 고도에서 동쪽 768, 안쪽 2350m, 951, 1005m, 그래서 전체 땅의 둘레는 5074m입니다. 이 땅에서 하실 수 있는 사업들 보면 림순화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 라는 제가 만든 단어이고요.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사방이가 다 나오기 때문에 태양광 가능하고요. 태양광은 앞으로 친환경 에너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일자리 사업입니다.
캠핑교회 가능하고 나무 은행 가능하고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고요. 정치기후환경 카페 가능하고 기념목 분양 가능합니다. 숲 가꾼 후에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한 현장이에요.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수목장 분양 가능합니다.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돼요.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그렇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숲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거 다 할 수 있는 땅입니다. 개발허가 기준으로 69% 기준으로 숲야영장 1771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연매출 222억 사업지가 되고요. 매출 근거는 요거 참조하시고요. 관정 뚫어서 물 순환시키시면 시냇물 흐르는 숲야영장 멋진 공간 나오겠습니다. 예, 이 땅에 대한 정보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가 13,148평 포함된 낮고 완만한 7부 능선 아래 다 쓸 수 있는 8만 평 임야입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